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인생이 바꿔졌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모시고 영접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은 다 인생이 역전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깝게는 우리 마태복음 8장 14절 바로 베드로가 그 장모님이 누워있을 때 예수님을 모심으로 그 장모님의 인생이 역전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마태복음 8장 14절 예수께서 베드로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님께 수종들더라. 알아서 열병으로 누워있던 사람이 병고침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됩니다. 병든 자가 예수님을 섬기는 자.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 중에 이유 중에 하나가 본인의 열심도 있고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으셨겠지만은 그 장모님이 아마 베드로의 장모가 예수님을 섬기면서 아마 주님의 마음이 그쪽으로 쏠리셨는지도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 예수님은 역전의 용사가 되셔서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인생을 역전시켜 주시는데 건강 문제를 통해서 인생이 역전되는 모습을 보십니다. 건강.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사야서 38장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습니다. 이미 끝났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네 가족들을 모아놓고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라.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걸 바꿀 수가 없는 하나님 명령이 떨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그 나라가 적군들에게 포위된 상태에서 자기가 죽으면 자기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게 되니 벽을 향해서 통곡하면서 울면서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눈물의 기도를 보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인생을 역전시켜버려요. 그래서 생명을 15년을 연장시키고 적군을 하나님이 물리치시고. 그래서 성경을 이렇게 보면 이 베드로는 자기 장모님이 병들어 있을 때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해 모시고 들어간 거예요. 그때 주님이 가셔서 그 베드로의 장모를 만지시면서 열병을 고쳐서 병든 자 죽을 자가 예수님을 수종드는 자가 됐다. 히스기야 왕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대성통곡 눈물의 기도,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마음이 바뀌고 그 히스기야 왕의 인생을 역전시켜 죽을 사람이 살아난 사람이, 망할 사람이 흥할 사람으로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이 구출해주는 이거 공통적으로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하고 모셔드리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가서 벽을 향해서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을 바라봤다. 하나님을 가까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인생은 폭풍 앞에 촛불처럼 위기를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인생을 바꿔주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같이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나타나고 은혜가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6장 12절을 봅니다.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가 됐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거 해봐야 한 주먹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5,000명이 먹고 배부르게. 여기도 보면 이 경제적인 문제도 보면 바로 역전의 용사 예수님이 예수님의 손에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얹어드렸을 때 5,000명이 배부르게 먹고 남은 게 12바구니가 됐다. 이 말이에요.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증명이 안 돼요. 인간 세상에는 이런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셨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역전시켜 주시는 기적을 기대하며 사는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는 안 되는 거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는 믿음. 하나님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거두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점심 도시락을 예수님의 손에 얹어드렸을 때 주님이 그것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경제적인 문제, 이 문제가 예수님 손 안에서 풀어진다. 우리 교회를 왔다 갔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교회에 와서도 진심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 예수님은 경제적인 문제도 바로 역전시켜버린다. 그래서 축구라고 하는 거는 바로 후반전 5분 남겨놓고 한 번에 3골, 4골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야구라고 하는 것은, 야구는 9회 말 이게 역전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3대 0으로 지고 있다가 3대 0으로 지고 있다가 9회 말에 가가지고 앞에 다섯마다 선수들이 3명이 기다리고 있고 네 번째 타자가 홈런 하나 쳐버리면 4대 3으로 이길 수 있는 게, 그래서 야구라고 하는 거는 역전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를 가지고 있는 경기가 야구입니다. 우리 인생은 축구 같은 인생이 아니라 야구 같은 인생이라 말이에요. 지금까지 되어지는 것이 별로 없고 손에 잡히는 게 없다 할지라도 마지막 하나님께서 홈런을 쳐버리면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지막 하나님께 목숨을 걸고 아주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이 뒤집어 놓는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걸로 어떻게 이 많은 사람이 먹고 남습니까? 그러나 이거는 성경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이것을 보고 하나님의 앞에서 지금 내가 처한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상황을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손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얹어드리는 자에게 인생이 역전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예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기도하며 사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죄 문제입니다. 죄 문제. 예, 수치심. 요한복음 4장 28절을 봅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니 저희가 동네에서 나와 예수님께로 오더라. 이게 누구예요? 우물가의 여인. 요한복음 4장에 남편을 5명 두었고 지금 사는 남자는 진짜 남자가 아니에요. 동거인이에요. 진짜 결혼한 법적 부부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남자를 남편을 다섯이나 갈아쳐요. 상처지요. 인생이 힘든 인생을 사는 거죠. 남자 하나 가지고 살아도 얼마나 여자들이 지쳐가지고. 저희 어머님은 저희 아버지 같이 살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제가 어머니 노인정에도 좀 놀러 가시고, 예? 괜찮은 마음에 드는 아저씨 있으시면 재밌게 노시라고, 예? 용돈도 드리고 할 테니까. 그랬더니 어머니가 너는 쓸데없는 소리 한다. 네 아버지 한 사람하고 사는 것도 아주 지겹게 살았는데 뭔 남자를 만나냐. 아주 인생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한복음 4장에 나온 이 여인은 남편을 하나 둘도 아니고 다섯을 바꿔치고 다섯을 바꿔치고 여섯 번째 남자 또 사니 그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부끄럽고 창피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이 갈급한 그 속의 갈증, 인생의 갈증, 영혼의 갈증, 죄책감의 갈증을 싹 해소해요.
이 부끄러움의 여인의 삶이 많은 사람들 앞에 나가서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바꿔진 것입니다. 내 인생살이 너무 힘들었어. 원하든 원치 않든 너무 많은 과오도 많고 실수도 많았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았어. 내 인생은 다시 살고 싶지 않아. 이런 인생은 불행한 인생이야. 그러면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나를 질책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처해 있는 이 여인이 예수님 만나서 전도자로 바뀌었다는 거죠. 전도자로 확 바뀌어. 내 마음의 부끄러움이 사라져버렸어. 마음의 절망 대신에 소망으로, 어둠 대신에 빛으로, 부끄러움 대신에 하나님의 기쁨과 희락으로 넘쳐나게 돼서 부끄러운 것도 몰라야지. 부끄러운 것도 자기가 부끄러운 것이지. 사람 누가 무슨 말 하든 나를 만난 사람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내 과거를 다 들춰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을 만났는데 절망의 상황에서 나는 소망을 얻었습니다. 나는 당신들 앞에 설 수도 없는 사람이었지만 이제 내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우리가 바라고 원하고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왔습니다. 구원하시는 주님이 오셨습니다. 한번 와보세요. 전도자가 된 거죠. 부끄러운 게 어디 있어요? 담대함이 생겨요. 우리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죄책감의 문제, 이 문제가 바로 이 여인의 문제고, 이 여인은 그 문제를 가지고 혼자서 외롭게 살아나가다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순간에 수치심과 절망이 사라져버리고 자신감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고 용기가 넘치는 전도자로 바꿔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이렇게 바꿔주시는 예수님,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바꿔진다. 아직까지도 죄책감, 나는 죄가 많은 사람이야. 나는 허물이 많은 사람이야. 내가 살아온 건 형편없는 삶이야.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전해? 어떻게 전도자가 돼? 이런 근심과 두려움에 쌓여있는 분이 계시다면 우리는 정말 그 좋으신 예수님, 변화시키시는 예수님, 생명의 예수님, 어둠을 몰아내시고 빛을 주시는 예수님, 수치심을 몰아내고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 앞에 회개하고 붙잡고 기도하고 주님을 섬기면, 주님을 만나면 회개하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금식, 우리 예수님도 금식하셨습니다. 아침 하루에 한 끼니 금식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얼마나 막 살 빼려고 노력하지 말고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때로는 예수님도 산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산에 가서 철야 기도도 할 수만 있다면 기도하고 주님을 만난다면 수치심 대신에 담대한 믿음과 능력과 은혜가 넘쳐나서 전도자로 바꾸어지고, 어둠의 삶이 빛의 삶으로, 절망의 삶이 소망의 삶으로, 연약한 삶이 담대한 인생의 삶으로 바꿔져서 인생이 역전돼서 전도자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으로 바꿔지는 그런 은혜를 여러분들이 정말 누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이제 구원 문제입니다. 생활과 환경 가운데 어려운 문제입니다. 코로나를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힘들어하고 정말 그렇게 기도하고 전도하려고 애를 써도 전도는커녕 오히려 믿음이 연약하신 분들은 그냥 집에서 뭐 유튜브로 예배드린다, 뭐 이다 핑계가 많지요. 코로나, 코로나, 이런 with 코로나가 되어서 많은 분들이 이제 편안한 가운데 믿음으로 예배하지만 아직도 마음의 긴장을 풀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한번 사무엘상 23장 26절을 봅니다. 사울이 산 이편으로 가매 다윗과 그 사람들은 산 저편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나 이는 사울과 그 사람들이 다윗과 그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이 사무엘상 23장에 보면 사울왕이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3,000명의 군대를 끌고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옵니다. 그런데 이제 너무너무 다급하게 됐어요. 꼼짝 못하게 이제 잡히게 된 거예요. 네. 다윗이 하고 다윗을 따르는 600명이 3,000명에게 에워싸서 이제는 꽉 잡히면 죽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쳐 죽인 사람이야. 골리앗이 야, 이 쬐끄만 이놈들아, 너희들 내게 와서 나하고 붙자 그랬을 때, 야, 너는 누구간데 할례도 받지 아니한 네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만군의 너는 칼과 창으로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간다 해서 돌멩이 하나 가지고 팍 찍어서 골리앗을 쳐부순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사람. 지금 여기 다윗이 얼마나 두려움 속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했어요. 급하게 피하려고 했지만 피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는 꼼짝없이 잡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이런 문제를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목사님이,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기도 중에 그런 말씀, 하나님이여, 정말 이 나라가 위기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를 위기에 몰아넣고 있는 저 무리들에게 악재, 힘든 일을 허락하셔서 이 문제가 바꾸어 풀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시는데 제가 옆에서 그걸 들었어요. 예? 무슨 말씀이냐? 내가 막 죽게 되었을 때 나를 죽이려고 하던 저 적군에게 악재가 생기는 거예요. 악한 일, 힘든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사람에게 역전돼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하다가 나를 죽이는 것보다 더 급한 일이 생기게 만들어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나를 죽이는 일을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 나를 죽이려고 다가오는 사람이 갑자기 설사병이 나가지고 막 바지에 줄줄 샌다고 쳐봐. 그거부터 해결할 때 하나님은 그런 문제를 일으켜서 다윗을 해결하는데, 누가 막 다윗을 이제 잡아서 이제 막 묶으려고 하는 그런 찰나인데 사울왕의 종이 와서 왕이시여 큰일 났습니다. 블레셋이 예루살렘 성을 지켜야 되는데 다윗을 잡으려고 성을 군사를 다 데리고 다윗을 쫓아가다 보니까 예루살렘 성이 텅텅 비어있잖아, 군사가. 그러니까 적군이 쳐들어오니까 큰일 났습니다. 예루살렘이 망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왕이 다윗을 잡으려니까 예 그러냐? 그러면 거기 가자. 똥줄기가 빠지게 오히려 창칼을 가지고 적군을 향해서 달려가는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다시 한번 읽습니다. 사울이 산 이편으로 가매 다윗과 그 사람들은 산 저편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나 이는 사울과 그 사람들이 다윗과 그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다윗하고 같이 있는 사람은 600명이고 사울의 군사는 3,000명이에요. 3,000명이 600명을 완전히 에워싼 거예요. 계속해서 보면 사자가 사울에게 와서 가로되 급히 내려오세요. 급히 내려오세요. 블레셋 사람이 우리 땅을 침노하고 있어요. 쳐들어왔습니다. 더 급한 일이 생긴 거예요. 이에 사울이 다윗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서 블레셋 사람을 치러 갔다. 에? 다윗을 죽이려고 이제는 죽이려고 하는데 갑자기 적군이 쳐들어왔다 소리 듣고 어이구 뭐냐고서 나라를 지키려고 사울을 돌이키게 한 이게 배후에 누가 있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 이게 인생 역전. 이제는 다 끝났습니다. 절망입니다. 이제는 죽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이 다른 곳을 손을 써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생을 역전시키시는 거예요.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의 생애를 보면 인생이 완전히 역전. 그뿐입니까? 요셉은 어떻습니까? 형들에게 미움받아 애굽에 팔려갑니다. 포로가 되고 노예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이제는 크게 승리하고 인정받는 듯 싶었지만 또 다시 감옥에 들어갑니다.
요셉의 인생은 너무너무 비참한 거예요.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그것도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 감옥에 들어갔던 요셉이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요. 형님들에게 미움받아 팔려왔지요. 거기서 충성을 다했는데도 거기서 인정받게 되니까 또 집안 주인 아줌마가 또 동침하자고 유혹해서 아, 난 그거 싫다고, 나는 하나님 앞에 죄 안 짓는다고, 죄를 안 짓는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죄를 안 졌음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갇힙니다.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애굽에 있는 모든 높은 벼슬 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애굽의 언어와 애굽의 풍습과 애굽의 모든 정치적인 문제를 다 거기서 13년 동안 감옥에서 다 배워가지고 애굽의 국무총리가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지금 어떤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해서 그 위기가 아니라 진짜 위기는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걸 포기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낙심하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한다는 이유로 사자굴 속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다니엘을 참수하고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은 결국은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 대신 죽게 됩니다. 이게 바로 다니엘의 인생 역전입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 다니엘이 이젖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 기도하는 이 문제 때문에 이제는 사자굴 속에 막 밥이 되는 거예요. 왕이 명을 내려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었더니 그들이 굴 밑에 닿기 전에 사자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 사자가 그들의 뼈까지 부서뜨렸더라. 그러니까 다니엘을 죽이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이려고 했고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대신 죽게 되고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국무총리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게 바로 성경의 역사요, 믿음의 역사인 것을 보고 배우고, 자, 다니엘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한번 봅니다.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하였더라.
바로 나사로가 죽은 죽음의 현장에도 예수님은 역전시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돌을 옮겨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가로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납니다. 썩은 냄새가 납니다. 이제 나사로는 끝났습니다. 끝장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인생도 역전되고 바꿔지고 발전하게 되고 승리하게 되고 죽은 자는 살아나고 억압당하는 자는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신명기를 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다. 같이 합시다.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다. 할렐루야. 사무엘상 10장 6절 말씀, 내게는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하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돼. 변하여 새 사람이 돼. 신명기 시편 30편 10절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셔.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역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인생이 이렇게 역전되는 걸 주님은 행하신다. 시편 66편 6절 하나님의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도보를 통해서 바다를 건너게 됐다. 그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의 습관, 예수님의 기도하시면서 우리 인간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로 하셨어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시고 다윗을 죽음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 우리 인생을 절망으로 몰아넣는 사단마귀의 삶이, 절망의 삶이 있을지라도 결코 우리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내 인생을 변화시켜 주시면서 우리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변화, 변화, 새롭게 새롭게 승리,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변화되는 삶을, 인생이 역전되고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주인공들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변화되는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들은 모든 분들이 정말 인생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다가 천국에 들어가 영생 목락 누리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